야, 이거 다 끊어놨는데 스포하면 어떡해.
난 영화를 봤어.
아니, 그렇다고 나 이거 끊어놓은 걸 와서 내용 다 얘기하면 어떡해.
아니, 우리 영화를 봤는데 같이 굳이 볼 필요가 없잖아. 우리가 얘기를 해주면 형도 돈 아끼고 좋잖아.
아니, 그럼 니네 다른 영화를 보면 되잖아.
스포 당했네.
굉장히 간단하게 영화 한 편 다 봤습니다.
아까 네가 왜 얘기를 하냐고 이거를 지금. 아, 나 개열받네. 시간 다 돼서 환불 안 된대. 아씨.
어디
어디가?
오늘 은수 만나시기로 한 거죠? 지금 은수가 만나고 있는 여자가 있는 거 알고 계세요? 혹시 은수랑 오늘 뭐 하시기로 했어요?
저 영화 보기로 했는데.
무슨 영화요?
아쿠아맨 보기로.
그거 은수 저번 주에 봤거든요. 그리고 은수가 어제 저희 집에 잤어요. 호피무늬 팬티 일체 입고 있거든요 지금. 그거를 이따가 은수한테 그대로 말씀해 주시면 돼요. 제가 은수의 얘기를 다 지금 스포하는 거기 때문에 그대로 얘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따가 그럼 은수 오기 전에 카메라 미리 들고 있다가 은수 올 때 이제 카메라 몰래 찍어주시면 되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야, 오늘 너무 이쁜 거 아니야 오늘?
뭐래? 우리 아쿠아맨 보기로 했잖아.
어, 그치 그치.
오빠 봤지?
어?
오빠 봤지?
안 봤어? 왜?
그냥. 근데 오빠 왜 팬티도 안 갈아입었어?
뭔 소리야. 팬티 나 갈아입어 맨날 하루에 한 번씩.
지금 이틀째 안 갈아입었잖아.
내가?
호피무늬 빤스지. 확인해봐. 맞아, 아니요.
아니, 호피무늬 빤스는 맞는데. 아니, 어떻게 알았어?
아, 냄새!
아, 저 하지마. 뭔 냄새가 나.
니 아쿠아맨 영화 봤잖아 저번 주에.
아니, 집에 와가지고 뭐 아쿠아맨, 자기 아쿠아맨이라고 막 물 막 장구치고 난리 났거든.
아니, 아쿠아맨
왜 이렇게 당황했어?
뭐 언제 온 거야?
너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그냥 스포를 한 거야.
왜 스포해주면 안 돼, 이 동생한테?
내가 형한테 그 영화 스포했다고 지금 이렇게 하는 거야?
아니? 그냥 하는 거야 나도.
아, 미치겠다.
아니, 근데 팬티는 언제 갈아입어?
팬티 언제 갈아입을 거야?
앞에서 이런 건
야, 근데 이따가 너 3시 또 여자 만난다고.
아, 뭔 소리야.
영수야, 재밌어? 김은주 재밌어?
아,
왜 그래? 뭔 일이야?
아, 잠깐만. 아, 이거 뭐야 이거?
뭔데? 야, 뭐야? 걔가 범인이야?
나 코난 좀비 영화라고
돈 주고 샀고 나는 영화표로 다 샀고 여기도 여기도 다 적어놨어 내가 그냥. 어?
간만에 좀 코난 추억 좀 새록새록 떠올리면서 보고 있는데.
다 스포했네.
있잖아, 이렇게 하면 그러니까 왜 나한테 그 시비를 거는 거냐 너는.
형, 진짜 내가 한마디 하겠는데 형 5초 지나면 내가 때릴 것 같거든?
어.
아, 그래?
형 미리 스포하는 거니까 도망가 빨리.
잠깐만. 알았어, 5초지? 난 1초! 딱!
아, 이거 봐봐.
아, 김은수.
언제 뽑았어 이거? 이거 왜 보여주는 거야 이거?
야, 은수야.
아. 뭐야 이게 지금?
아, 야, 방금 스포한 영상 못 봤어? 너 때린다고 지금 스포해줬잖아, 우리가. 방어를 해야지. 왜 방어를 안 하고 있는 거야?
우리가 스포를 했잖아. 너 때린다고.
똑같은 장소에 똑같은 사람한테 보여줬잖아, 지금 모든 걸 다.
아, 이거 하려고 미리 준비한 거야. 앞에서 이런 식으로 스포를 하고.